안녕하세요. 커피앤톡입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바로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출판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 서른두 살 여자이고 결혼을 했던 여자입니다. 말 그대로 결혼만 하고 신혼여행 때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나서 도망쳤어요. 저는 남편과 직장인 영어회화 학원에서 처음 만났어요. 제가 대학 전공도 영문학인데 원래부터 영어에 대해 굉장히 흥미가 많았어요. 그래서 대학 졸업하고도 계속 회화학원에 다녔죠. 근데 취직하고 직장 생활하면서 학원 다닐 시간이 없어 영어 공부를 소홀히 하긴 했어요. 그러다 직급도 높아지면서 시간적으로 여유도 생겨 회화학원을 다시 다니게 되었죠. 거기서 만난 게 남편이었어요. 남편하고는 주말마다 회화 스터디하면서 많이 가까워졌는데 서로 통하는 것도 많고 비슷한 부분도 많아 연인으로까지 발전이 되었어요. 남편은 외국계 무역회사에 다녔는데 직업 때문에 영어를 잘한 것도 있었지만 스무 살 중반 때 필리핀으로 어학연수를 다녀왔다고 했어요. 남편의 그런 경험 때문인지 남편 회사에서는 남편을 자주 필리핀 지사로 출장을 보냈죠. 회사 입장에서도 필리핀 유학 경험이 있는 남편을 보내고 싶어 했겠죠. 하지만 남편은 필리핀으로 출장 가는 걸 굉장히 싫어했어요. 그래도 회사에서 가라면 가야지 어떡하냐고 했죠. 여튼 저는 출장이 잦은 남편 때문에 결혼 준비도 거의 저 혼자서 다 했어요. 남편은 이런 저한테 항상 미안하다고 고맙다고 했었죠. 저도 사람인지라 남편의 빈자리가 크게 느껴졌지만 남편이 놀러 다니는 것도 아니고 돈 벌러 다니는데 저도 당연히 남편을 이해해줬어야 했어요. 근데 다행히 결혼 준비는 물 흐르듯 속 썩이는 거 없이 다 잘 진행이 되었고 결혼식까지 완벽하게 잘 끝이 났죠. 하지만 말썽이라면 말썽이었던 게 신혼여행지였습니다. 아, 저희는 신혼여행도 필리핀으로 갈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면 하필 저희가 결혼한 그때에 남편이 다니는 회사 필리핀 지사가 대규모로 진행하던 프로젝트가 하나 있었거든요. 그리고 거기 책임자가 남편이었기에 굉장히 바빴어요. 그러니 남편의 일 때문에 필리핀으로 신혼여행 갈 수밖에 없었죠. 저는 유럽으로 가고 싶었지만요. 근데 그나마 남편 회사에서 처우를 잘해줘서 항공권이랑 숙박비는 돈이 안 들어갔죠. 그렇게 저와 남편은 울며 겨자 먹기로 필리핀으로 신혼여행을 가게 되었어요. 역시나 신혼여행에서도 남편은 정말 바빴고 신혼여행 칠 박 팔 일 중 남편의 일정이 삼 박 사 일 정도 됐어요. 남편은 그거 끝나면 나머지 기간 동안은 온전히 저랑만 같이 보낼 거라고 그때 여행을 하자고 했죠. 그래서 저도 그 전에는 혼자 호캉스라도 누리자 생각을 했고 호텔에서 지냈어요. 제가 필리핀에 간 지 딱 삼 일째 되던 날 늦게까지 호텔에서 한숨 늘어지게 자고 있는데 제 핸드폰으로 요란하게 전화가 한 통 울리는 겁니다.
전화가 올 데가 없는데 또 남편이 전화를 했나 싶은 생각에 핸드폰을 봤어요. 근데 웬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고 번호가 좀 이상한 게 한국 핸드폰 번호는 아니었고 외국 번호 같았죠. 암튼 좀 특이한 번호였는데 저는 속으로 남편이 필리핀 회사 번호로 전화를 했나 하는 생각에 일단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화를 받아 여보세요? 라고 했죠. 그러니 한 몇 초간 상대방이 아무 소리도 안 하는 겁니다. 저는 다시 한번 여보세요? 라고 했어요. 그러니 그제서야 대답을 하는데 아니 어떤 여자인 겁니다. 그 여자는 수화기 너머로 혹시 그쪽이 박초롱 씨 되시나요? 라고 하는데 저는 놀래서 네? 제가 박초롱인데 누구세요? 절 어떻게 아시죠? 박초롱 씨가 맞군요. 그럼 김상혁 씨도 잘 알겠네요. 하는데 김상혁은 제 남편의 이름이었어요. 저는 도대체 이 여자는 누군데 나랑 내 남편 이름까지 알지? 싶었고 답답한 목소리로 네, 아니 누구신데 저랑 제 남편 이름까지 다 아시나요? 혹시 제 남편한테 무슨 일이 생겼나요? 하며 대답을 했어요. 그러니 그 여자가 어이가 없다는 듯이 하, 뭐요? 남편이라고요? 아니 당신 지금 내 남편 보고 남편이라고 하는 거예요? 김상혁은 내 남편인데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너 네가 그 한국에 숨겨둔 김상혁 애인이야? 야, 너 도대체 어떤 ex길래 유부남에 애까지 딸린 남자한테 남자친구도 아니고 하다하다 남편이라고 하고 있어? 이 ex가 진짜 미쳤나? 야, 김상혁이 왜 네 남편이야? 야, 김상혁이 왜 네 남편이야? 어디 할 짓이 없어서 유부남을 꼬셔? 너 내 남편한테 돈 받고 있니? 아, 이 인간 요새 뒤가 구린 건 짐작을 하고 있었는데 별 미친 여자를 다 만나고 있었네. 너 내가 아주 한국 찾아가서 개망신 줄 테니까 딱 기다려. 라고 소리를 지르는데 하, 저는 이게 뭔 소린가 싶었고 아니 도대체 누군데 날 이따위로 얘기를 하나 너무 열이 받아서 저도 같이 소리를 지르며 저기요, 도대체 당신 누군데 나에 대해서 말을 이따위로 지껄이고 있어요? 내가 김상혁 애인이라니. 나 엊그제 김상혁이랑 결혼한 여자야. 내가 김상혁 와이프인데 넌 누군데 네 와이프라고 하고 있어? 너야말로 미친 ex 아니냐? 뭐? 뭐? 결혼이라고? 너 술 마셨니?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저기요, 댁이 누군진 모르겠지만 또 한 번 말해줘요. 나 엊그제 김상혁이랑 결혼하고 지금 필리핀으로 신혼여행까지 왔다고. 당신 한 번만 더 미친 소리 하면 허위사실로 고소할 테니까 입 조심해. 알았어? 나 지금 너랑 통화하는 것도 다 녹음하고 있거든? 장난 전화 한 번만 더 하면 알아서 해라 했어요. 사실 이렇게 모르는 번호로 여자한테 전화가 온 게 너무 어이가 없었지만 저는 남편을 일체 의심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예전에 남편한테 들었었는데 남편의 예전 여자친구가 남편과 헤어지면서 몇 년 동안 계속 집착식으로 호시탐탐 다른 사람들한테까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다녔대요. 일종의 스토킹처럼 남편을 괴롭혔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그 여자라고 생각을 했고 속으로 너 아주 잘 만났다. 나한테 아주 제대로 한번 혼나봐라 했죠. 근데 그 여자가 또 몇 초간 아무 소리도 안 하는 겁니다. 그러고는 무겁게 입을 떼더니 약간 떨리는 목소리로 아, 뭐, 뭐? 필리핀으로 신혼여행까지 왔다고? 그럼 당신 지금 필리핀에 있는 거야? 아니 아니 겉보다 엊그제 결혼했으면 이 번호로 사진이라도 보내봐 하는데 저는 내가 얼굴도 모르는 너한테 왜 사진을 보내야 되는데? 너야말로 김상혁이 네 남편이라는 증거, 그 증거 보내줘봐 했어요. 그러니 증거? 증거야 많지. 너 딱 기다려 하며 전화를 끊더라고요. 그리곤 십 분이 넘도록 연락이 없는 겁니다. 저는 속으로 네가 그러면 그렇지 감히 내 앞에서 무슨 말도 안 되는 협박을 하냐 하고 있던 찰나 그 여자로부터 어마어마한 사진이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사진을 보고 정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 여자가 보낸 사진엔 저희 남편과 그 여자와 어떤 남자아이까지 셋이 다정하게 찍은 사진들이 몇십 장이나 있었고 남편과 나눈 문자를 캡처한 사진까지 있었어요. 그리고 어떤 집에서 남편이 요리를 하는 사진까지 있었죠. 몇 번이고 다시 보는데 다 남편의 최근 모습이었습니다. 심지어 제가 사준 셔츠까지 입고 있었는데 영락없이 남편이 맞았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가 전화가 왔고 봐, 내 말이 맞지? 김상혁 내 남편이라고. 근데 너는 나한테 증거사진 하나도 안 보내주네? 너도 자신 있으면 증거사진 보내봐 이 X야! 하는데 저는 순간 머리가 멍해졌고 아무 생각도 안 나는 겁니다. 저기요, 저도 지금 이 사진 보고 완전히 멘붕이거든요? 저도 김상혁이랑 결혼한 거 맞고 그쪽한테 결혼 사진이랑 예식장에서 찍은 사진 다 보내줄게요. 그러니까 잠깐 기다리세요 라고 했어요. 그리고 저도 결혼식 사진 몇 장과 저희 청첩장 사진, 그리고 결혼식장에서 부모님과 같이 찍은 사진까지 다 보내줬습니다. 그러니 그 여자도 한동안 연락이 없는 겁니다. 그동안 저도 나름 생각 정리를 했는데 이건 누가 봐도 남편이 두 여자를 농락한 것밖에 결론이 안 나는 겁니다. 저는 그 여자한테 먼저 연락을 했고 사진 다 봤냐고, 이제 알았냐고 했어요. 그러니 그 여자는 울면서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도 지금 필리핀에 있다며 자기는 아예 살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까면 깔수록 남편놈의 파렴치한 행동들이 점점 밝혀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 여자 한 시간 넘게 통화를 했는데 그 여자는 필리핀으로 이민을 간 한국인 여자였습니다. 그리고 제 남편의 아이까지 있는 사람이었죠. 두 사람은 정식으로 결혼식은 안 올렸지만 대외적으로는 부부 행세를 하고 다녔대요. 그리고 그 인간 저한테는 회사에서 필리핀으로 보냈다고 했는데 사실은 지가 자진해서 필리핀으로 갔던 거였네요. 이유는 필리핀에 사는 지 마누라랑 지 애를 보려고 했던 거였죠.
근데 남편이 그 여자한테 그랬다네요. 일단 지는 한국에서 살면서 돈을 벌어야 되니까 한국에서 십여 년 정도 살다가 아이가 스무 살이 되면 지도 필리핀으로 아주 간다고 했대요. 그러면서 한국에선 저랑 결혼을 했네요. 그리고 그 여자가 저라는 존재를 알게 된 것도 이번에 필리핀 왔을 때 남편은 지 본처가 살고 있는 집이랑 저희가 묵고 있는 호텔이랑 계속 왔다 갔다 했나 봐요. 그러면서 남편이 두고 간 비밀 핸드폰을 그 여자가 발견을 했고 그렇게 저를 알게 되어 다짜고짜 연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 또한 그 여자한테 제 얘기를 쭉 해줬어요. 그러니 그 여자는 일단 오해해서 미안하다며 본인은 진짜 전혀 몰랐다고 했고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며 막 우는 겁니다. 저도 정말 울고 싶은 심정이었는데 저는 일단 그 여자한테 지금 나도 필리핀에 있으니까 만나서 얘기하자고 했어요. 그리고 이 남편놈이랑 셋이 담판을 짓자고 했죠. 저는 제가 묵고 있는 호텔 이름을 알려줬어요. 그러니 그 여자가 자기랑 사는 데랑 호텔이랑 거리가 좀 있다며 차로 한 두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으니 기다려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전화를 끊고 손이 벌벌 떨려서 죽는지 알았어요. 그리고 막 숨까지 잘 안 쉬어지는데 약간 공황 상태가 왔죠. 그 자리에서 물을 두 병이나 마시고 그랬네요. 그렇게 한 1시간 정도 지났을까요? 회사를 다녀온다던 남편놈이 돌아왔고 화가 나 있는 제 표정을 보고는 아무런 영문도 모른 채 툴툴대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 자기야, 진짜 진짜 미안해. 아니, 회사 사람들 너무하지 않아? 뻔히 내가 신혼여행 온 거 알면서 어떻게 그렇게 일을 시키냐고. 아휴, 그리고 내가 일부러 신혼여행 여길로 온 거 알면 나한테 미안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하며 짜증을 내는데 제가 아무런 대꾸도 없으니 자기야, 내일은 내가 일 안 나간다고 했으니까 우리 이제 관광 제대로 하자. 내가 좋은 데 다 데리고 갈게. 라면서 가식의 미소를 지어댔어요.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정말 토가 쏠릴 정도였네요. 저는 그런 남편한테 너 신혼여행으로 여기 온 거 아니잖아. 필리핀에 있는 네 마누라랑 네 아들 보러 온 거잖아. 했어요. 그러면서 그 여자가 보낸 사진을 다 보여줬고 이거 너 아니냐? 했죠. 그러니 남편놈 순식간적으로 얼굴이 사색이 되었고 아무런 말도 못한 채 고개를 숙여 그 사진만 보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런 남편놈한테 핸드폰을 집어 던지며 쌩 난리를 쳤어요. 너 네 자식이랑 네 마누라 만나려고 그렇게 많고 많은 신혼여행지 중에 회사 핑계대면서 필리핀 가자고 지랄했던 거니? 어쩔 수 없는 핑계대면서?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야, 이 버러지 같은 놈아? 하면서 미친 사람처럼 난리를 쳤어요. 그러니 그 쓰레기가 저를 막으면서 초롱아, 잠깐만, 잠깐만 진정하고 내 얘기 좀 들어봐. 내가, 내가 다 설명할게, 응?
너랑 결혼하면서 저 여자랑 다 정리하려고 했어. 그래서 다 끝내려고 여기 온 거였어. 저 여자 내가 필리핀에서 어학연수 할 때 만났던 여잔데 내가 어학연수 끝날 때쯤 저 여자랑 헤어지고 한국에 들어갔거든? 근데 오 개월 뒤에 나한테 연락이 온 거야. 내 애를 가졌다면서. 그때 내 나이가 스물여섯밖에 안 됐는데 엄청 충격이었어. 나 혼자 필리핀에 갈 수도 없었고 저 여자는 애를 낳겠다고 저러는데 내가 어떻게 할 도리가 없었다고. 그리고 사실 솔직히 말하면 내 애 같지도 않았어. 그렇게 육 년 동안 계속 찝찝한 마음으로 있었거든. 그래서 이번에 아예 친자 검사까지 하려고 애 손톱이랑 머리카락까지 다 챙겨놨어. 너한테 처음부터 말을 안 했던 게 진짜 내 애가 아닌 것 같아서 너한테 말도 안 한 거야. 어떻게 보면 내가 저 여자한테 놀아난 기분 같다고 하는데 이 인간 이렇게까지 밑바닥일 줄은 몰랐어요. 저는 너무 어이가 없고 정말 화가 머리 끝까지 차서 네가 어학연수하면서 저 여자를 만나고 헤어지고 애를 낳은 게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어떻게 그런 사실을 나한테 말도 안 하고 날 속이고 거짓말까지 하면서 결혼을 했냐고 이 미친놈아. 결혼이 장난이냐? 네가 뭔데 내 인생을 망치려고 환장을 했냐고. 네가 이런 사실을 끝까지 숨길 수 있다고 생각했냐? 진짜 간이 배 밖으로 나왔구나. 초롱아, 내가 너한테 말을 하면 네가 이런 식으로 나올 게 뻔한데 내가 어떻게 말을 해? 그리고 나랑은 결혼도 생각도 아예 안 했을 거 아니야. 나는 너를 너무 사랑하고 너를 놓치고 싶지 않아서 그래서 일부러 얘기를 안 하고 그냥 나 혼자 조용히 해결하려고 했던 거야. 진짜로 저 애가 내 애가 아닌 것 같다니까? 라고 하는데 이 또라이 진짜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냐고요. 아니 일부러 얘기를 안 하고 조용히 해결을 하려고 했다고요? 이게 뭔 말 같지도 않은 개벽다구 소리냐고요. 저는 니네 부모도 이 사실 알고 있지? 니네 부모도 너랑 같은 한패지? 라고 하니 세상에 시부모님도 이 사실을 아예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아무도 모르고 오로지 지 혼자만 비밀을 지키고 있었다는데 와 정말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상황에 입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불과 삼 일 전에 결혼식을 올렸는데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지 제발 꿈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를 축하해주러 온 사람들 앞에서 혼인서약서를 읽고 행복을 빌었었는데 이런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날지 상상도 못했겠죠. 저는 하염없이 눈물이 났고 그 인간을 죽일 듯이 노려보며 욕이라는 욕은 다 하고 있었는데 그 인간이 제 팔을 감싸며 울지 말라고 하는데 저는 그 인간을 주먹으로 밀치며 지금 어디다 손을 대고 있냐며 당장 내 눈앞에서 꺼지라고 했어요. 안 그럼 진짜 나 어떻게 할지 모른다고 돌아버린다고 했죠. 그렇게 두어 시간이 흘렀고 그 여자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지금 호텔 앞인데 로비로 나오라는 전화였죠. 저는 아주 이를 갈면서 오늘 셋이 아주 단판을 지어야겠다 생각하고 일 층 로비로 내려갔습니다. 그러니 남편놈도 어디 가냐며 절 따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일 층 로비에 도착을 했고 그 여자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여자는 초등학생 정도 되어 보이는 남자애를 데리고 왔는데 세상에 그 남자애가 저희 남편을 보자마자 아빠! 라며 뛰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전 자세히 그 남자의 얼굴을 봤어요. 아니 근데 이건 누가 봐도 남편놈의 애인 게 눈이며 코며 얼굴 모양까지 완전 남편놈 판박이더라고요. 저렇게만 봐도 아주 똑같이 생겼는데 뭐가 지 애가 아니라고 하는지 하, 지금도 생각할수록 열이 받네요. 저는 남편 보고 그 애 완전 너랑 판박인데 뭐가 네 아들이 아니야? 야, 심리 밖에서도 네 아들인 거 만인이 다 알겠다. 이렇게 똑같이 생겼는데 하며 언성을 높였죠. 그러니 남편놈은 지 아들을 떼어내며 왜 이러냐며 저리 가라고 하더라고요. 저게 진짜 사람 맞나 싶었네요. 그리고 저는 그 여자한테 남편놈한테 들은 얘기 전부 다 해줬습니다. 저 애가 지 애가 아닌 것 같다는 말부터 친자 검사를 할 거라며 당신한테 노란한 기분이 들었다는 말까지 전부 다 했어요. 그러니 그 여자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대성통곡을 하며 네가 어떻게 그딴 소리를 할 수 있냐며 내가 이 애 망설였을 때 네가 나한테 낳자고 하지 않았냐? 네가 책임질 거라고 하지 않았냐고. 근데 이제 와서 뭐? 네 애가 아닌 것 같다고? 오늘 너 죽고 나 죽자 하며 남편놈 다리를 끌어당기고 넘어뜨리려고 했어요. 그러니 남편놈도 소리를 지르며 이거 안 놓냐고, 왜 남의 인생을 이렇게 망치냐며 왜 내 눈앞에 나타난 거냐고 하는데, 아니 저놈 웃긴 게 지는 내 인생 안 망쳤냐고요. 저거 완전 내로남불이 따로 없었죠. 지들끼리 싸우는 거 지켜봤는데 어이가 없어서 할 말을 잃었어요. 둘이 큰 소리 치며 싸우니 호텔은 시끌벅적해졌고 경호원들이 와서 나가라고 막 뭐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자리에서 나와 호텔로 짐을 싸러 들어가려고 하는데 남편놈이 저를 막으며 어디 가냐고 하는 거 경호원들한테 영어로 이 사람 위험한 사람이라고, 여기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이라고 당장 내쫓아야 된다고 했어요. 지금도 보라고 나를 못 가게 막지 않냐고 빨리 조치를 취해달라고 하니 경호원들이 남편을 막으며 호텔로 못 들어가게 하더라고요. 저는 유유히 그 자리를 빠져나와 엘베 타고 방으로 들어가 제 짐 다 싸고 택시 타고 공항으로 갔어요. 그리고 제일 빠른 티켓으로 바꿔달라고 했고 장작 여덟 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그 사이에 남편놈한테 전화기에 불이 붙은 것 마냥 전화가 많이 왔었는데 전 아예 차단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친정집에는 충격받으실까봐 말씀도 아예 못 드렸어요. 저 혼자 타지에 남아있는 거 아시면 걱정을 엄청 하실 텐데 그 마음도 안 좋아 한국에 들어가면 바로 말씀드리자 생각을 했죠. 그렇게 전 혼자서 한국으로 왔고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시댁으로 갔어요. 제가 시댁에 가서 벨을 누르니 시어머니 깜짝 놀라서 아니 벌써 왔냐며 본인 아들은 어딨냐고 찾으시는데 저는 저 혼자 왔다고 했고 긴히 드릴 말씀이 있다며 들어가서 말씀드린다고 했어요.
그리고 전부 다 얘기를 했죠. 제가 본 얘기, 들은 얘기, 증거 사진까지요. 제 말을 들은 시부모님은 충격을 받아 말을 못 이으시다가 우리 아들이 그럴 리가 없다고 저한테 화를 내시며 너는 네 남편 말을 들어야지. 생전 처음 보는 여자 말을 믿냐며 네가 그러고도 아내의 자격을 갖춘 거냐며 어떻게 자기 아들만 두고 혼자 올 수가 있냐요. 지금 얼마나 마음고생을 하고 있겠냐며 되려 제 탓을 해대는데 아니 이 집안 식구들 뻔뻔한 게 아주 집안 내력인가 봐요. 미안하다는 말과 사과가 먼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런 시어머니한테 어머님도 정신 차리시라고 했어요. 어머님 아들 뒤에서 호박씨 까는 거 지구상 최고라고, 나중에는 부모인 당신들한테도 호박씨 깔 아들이라고 항상 뒤통수 조심하시라며 한마디 하고 나와버렸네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께도 정말 어렵게 입을 떼어 말씀드렸는데 저희 아빠는 이놈의 자식 가만 안 둔다고 하셨고 저희 엄마도 이거 사기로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신고하자고 하셨어요. 저는 남편이었던 인간한테 연락해서 결혼하면서 내가 낸 비용 전부 다 배상하라고 했고 배상하지 않으면 법원에서 얼굴 보자고 했죠. 그러니 처음엔 뭐 나도 억울하다, 헤어지는 건 말도 안 된다, 결혼까지 했는데 어떻게 그러냐 하는데 어차피 혼인신고도 안 했고 엄연히 부부도 아닌데 이건 이혼도 파혼도 아니고 그냥 내가 운도 더럽게 없어서 큰똥 밟은 거라며 가타부타 쓸데없는 소리 지껄이지 말고 돈이나 붙이라고 했어요. 그러니 지가 어쩌겠나요. 절반씩 냈던 돈들 다 보내고 끝까지 다시 한 번만 생각해달라고 했죠. 저는 두 번 다신 내 인생에 끼어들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너 인생 그따위로 비겁하게 살지 말라고 했어요. 만약 네가 다른 데서 다른 여자한테 또 나한테 했던 이 짓거리 하면 그때는 내가 가만 안 둔다고 했네요. 네 앞길 막아버린다고 더 이상 나 같은 피해자 만들지 말라고 했죠. 저는 그렇게 결혼까지 하고 신혼여행까지 갔다가 이 인간이랑 끝을 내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아찔해요. 만약에 그 사실을 모른 채 혼인신고하고 정식 부부가 되었다면 저는 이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제 인생에 주홍 글씨 하나 남는데 이렇게 하늘이 절 도운 것 같아요. 정말 마음씨를 더 곱게 쓰면서 착한 일하고 살아야겠다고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제 사연 들으시는 분들 중에도 결혼하실 분들이나 결혼시킬 자식분들이 많으실 텐데 정말 신중하게 다 알아보시고 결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긴긴 사연 들어주시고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례자분의 글을 읽어보았는데요. 만약 신혼여행을 필리핀으로 가지 않으셨다면 어떻게 되셨을지 상상만 해도 아찔하네요. 그런 연락을 받고 얼마나 놀라셨겠어요. 정말 충격 그 자체였을 것 같아요. 믿었던 사람에게 당한 배신감이야말로 그 마음의 상처는 큰 상처로 남잖아요. 사례자님도 부디 잘 치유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커피앤톡이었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